국민은행 계좌만 있다면 최대 칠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먼저 빗썸 앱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. 다운로드를 받으셨다면 더보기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. 회원가입은 안내에 따라 진행하시면 돼요. 고객 확인 후 국민은행 계좌 연결이 완료되었다면 빗썸 계좌에 이만 원이 들어오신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 후에는 빗썸 앱에서 더보기를 누르신 후 쿠폰 코드 등록, 초대 코드 등록하기를 누르신 후 초대 코드에 영상에 보이는 코드를 넣어주시면 돼요. 코드를 넣으시고 등록을 하셨다면 빗썸 계좌에 오만 원이 더 들어오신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. 모든 과정을 완료하셨다면 칠만 원 받고 코인 거래도 가능해요. 만약 출금을 원하신다면 이만 원은 바로 출금이 가능합니다. 나머지 오만 원은 한 달 이후에 출금이 가능해요. 이벤트 끝나기 전까지 꼭 참여하셔서 칠만 원 받아가세요.